그리고 마오는 그 실제로는 굉장히 냉혈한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도 그냥 무시해버렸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죽어나가는 사람이, 배고파서 죽어나가는 사람이 무려 삼천오백만 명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도 마오는 그다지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은 걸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오에 비교되는 사람이 스탈린이었잖아요. 근데 스탈린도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삼십삼 년까지 무려 사백만 명이 죽어나가는 그런 똑같은 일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굉장히 배고파서 죽어나가는 그런 시기를 겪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그 미국과 러시아 또 군인 파워가 그 중국에 관여를 했는데 특별히 로마 가톨릭의 그런 명령을 상당히 많이 들었다고 그럽니다. 그런 파워를 지배하는 것은 결국 로마 가톨릭이었다는 것이죠. 그 마오 자신은 굉장히 그, 어, 심지가 굉장히 이 작은 그런 사람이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큰 일에도 벌벌 떨고 뭐 이런 스타일의, 어, 굉장히 그런 사람이었다 그래요. 근데 마오가 한 일 중에서 그 아편을 판매를 해서 돈벌이를 많이 했는데, 그래서 물론 그 군대를 위해서도 썼지만, 어, 마오는 그 다른 사람들이 그 아편 중독이 돼서 얼마나 죽어나가는 꼴을 보면서도 이것을 이용해서 그 아편을 통해서 부를 축적했다고 그럽니다. 근데 제가 이상하게 생각한 것은 일제가 그 마오를 침략을 했잖아요. 그런데도 별로 이것에 대해서 상관을 안 했다고 그래요. 그 이유는 그 일제가 침략한 것은 제수잇의 프로그램 안에 플랜된 것이었기 때문이라고 그럽니다. 아, 그래서 삼십만 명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죽어나가는 그런 일에 일본 일제가 관여를 했잖아요. 근데도 여기에 그다지 신경을 쓰지도 않았다고 그래요. 그, 그게 바로 그 예수회의 플랜이라는 것이 보여진다는 것이죠.
예수회는 한편 러시아나 쿠바에서 했던 것과 똑같이 그 크고 작은 어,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전체주의를 set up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자료가 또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 유명한 그 키신저 옹인데요. 이분을 train 시킨 게 Jesuit이었다고 그러네요. 그런데 키신저 옹은 말타 그 기사단 음, 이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Jesuit에서 그것을 train 했다고 그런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키신저 옹은 소련과 데탕트도 시작하지만 어, 중공을 오픈시켜서 그 부와 그런 것을 그 주는 그런 시도를 맨 처음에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베트남 전쟁을 끝내는 일에도 관여를 했고요. 어, 그리고 캄보디아에 폭탄 터트리는 <laughs> 그런 일에도 관여를 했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 카톨릭이 왜 무시무시하냐면요. 이분이 Jesuit인데 뭐라고 그랬냐면요. 세계 단일 정부를 만들기 위해서 로마 카톨릭은 지난 오백 년간 모든 사회 영역에 침투해 들어가 준비해 왔다. 뭐 지금은 이해가 가시죠? 사실 그렇게 생각되니까요. 그래서 결론을 짓자면 마오 세력, 중공 세력과 일본 극우, 사사카와가 Jesuit이니까요. 음, 또 게다가 플러스 통일교도 이상하게 관여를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결국은 세계화 추진 세력이다. 그리고 러일 전쟁이나 만주국을 세워서 그렇게 일본이 음, 지배를 십삼 년 했죠. 그때의 배경은 바로 이런 세계화 세력이다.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한국이잖아요. 그래서 한반도 문화를 없애기 위해서 동북공정도 하고 북쪽으로는 아래, 남쪽으로는 일본이 내세우는 임나본부설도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한국에서. 이거 문제되는 게 아주 심각한데 한국에서 이것을 거론하는 사람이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제가 한민족의 역사를 얼마나 왜곡하고 갔습니까? 가령 뭐 광개토왕비 그런 것도 뭘 붙여가지고 왜곡시키고 역사책 다 가져가고 뭐 불지르고 왜곡시킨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무슨 큰 그 철로 된 그런 그 뭐죠? 어, 스틱 같은 거를 막 한국의 길을 없앤다고 막 그거를 심고 별짓을 다 했잖아요, 일제가. 그래 놓고 중공과 함께 지금 한민족 역사를 왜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에 에, 나선 세력이 어, 하버드 세력, 하버드 대학인데 한국은 일전에도 말했듯이 한국의 세계화 세력이 계속해서 정권을 잡다 보니까 이런 일에 돈을, 세금을 주면서 그 일을 그냥 내버려 둔 것이에요. 결국은 문재인 정부는 중도 문화를 덮어버리고 강원도에 차이나타운을 거대하게 짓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중도 문화 같은 것을 보더라도요, 음, 어떤 문제가 있느냐. 고조선과 이 유적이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이 비파형 동검도 그렇고요. 그 마차도 사실은 고구려 때부터 마차가 수레가 굉장히 많았다고 그래요. 근데 육백육십구 년 당나라가 고구려를 치고 이제 고구려가 패했죠. 그때 당나라가 고구려 백성하고 백성뿐 아니라 소말 수레를 가져간 게 천팔십 대라고 합니다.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이 당시 때문에 그 이후에 한, 한국에 있는 그 왕조들이 큰 길을 음, 만들지 않았대요. 그리고 수레가 다닐 수 없게 했다는 겁니다. 그냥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또, 어, 중국이 와서 뺏어가고 그런 걸 염려했다는 글도 있어요. 좀 어처구니가 없는데 이것은 사실은 굉장히 그 오래된 거예요. 이 마차에 대한 역사라는 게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마차들도 그 수레의 수구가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궁금해하는 거는 바로 그 시안에 있는 피라미드를 개방, 개방을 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 중국이 그 속에 있는 것이 그 한민족의 그런, 어, 유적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의혹이 있고요. 그리고 그 제가 보니까 이 중국 영토에서 북쪽은 상당히 그 동이족의 역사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때문에 심지어는 모택동도, 어, 중국 영토를 북쪽 말고 막, 음, 북쪽 말고 그 양쯔강 밑에만 중공으로 하겠다는 말을 했었다고 그럽니다. 흥미롭죠.
그래서 사실은 그런 한국의 진짜 역사를 뺏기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뺏기고 있다고 저는 보는데요. 어, 그래서 제가 본 것은 저는 그 기와, 기와의 그 양쪽에 올라간 정도가 북쪽으로 가면 굉장히 한국적인 그 정도밖에 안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상투를 들었, 저기 했잖아요. 그 동이족 사람들은 그 상투 문화가 그 중국 북쪽의 사람들한테 남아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그 포괄적으로 어, cross checking 하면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데 말이죠. 제가 이제 임진왜란과 그 제수, 예수잇과의 관계를 설명하겠는데요. 프란시스 자비에가 일본에 들어온 건 천오백사십구 년이니까 비슷한 시기, 중국과 비슷한 시기에 들어왔죠. 그런데 원래 이 예수, 제수, 예수회는 맨 처음에 들어와서는 교육기관을 막 만들어요. 그래서 그리고 굉장히 그 명성이 자자한 사람들과 친분을 갖는다. 이게 하나의 정책으로 이 사람들은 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지만 그 소피아 대학, 예수회가 만든 그 대학도 천구백십삼 년에 어, 만들어지게 된다고 그럽니다. 이 소피아 대학이 나중에 한국의 서강대학을 세우게 되죠. 그리고 박근혜한테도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끄는 배 칠백 척에 의해서 부산이 공, 공격당하면서 시작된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 고니시의 경우는 아버지 따라서 무역상을 하다가 명나라를 들어, 드나들었다고 그래요. 그때에 이제 천주교 신자가 되고 세례까지 받고, 그래서 고니시라는 사람은 천주교로 세례를 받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이 고니시보다 위에 있던 사람이 토요토미 히데요시였어요. 전국을 통일한 후에 이 자기 신하들을 통제하면서 그 한반도를 침략하자 그랬는데, 아, 이때에 가토라는 사람이고 고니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가토라는 사람은 불교 신자였기 때문에 천주교 신자를 막 박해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그 고니시 쪽으로 막 오기도 하고 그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이 어쨌든 임진왜란을 벌이겠다는 뜻이 도요토미한테 있어서 그 선봉장에 고니시가 어, 나, 어, 앞장을 서게 돼요. 근데 이거 그림 보시면 알지만 고니시는 그 천주교 신도들이 병사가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십자가를 그렸고, 게다가 포르투갈 출신의 천주교 신부를 대동을 해서 미사까지 올리고 그랬다고 그럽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임진왜란에서 대패를 하고 어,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예수회에서는 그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굉장히 껄끄럽겠죠. 완전 적이다라고 아직까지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만 문재인 정부가 이순신 동상 또 뭐 이순신의 뭐 어떤 것 이런 것을 자꾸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도요토미가 죽고 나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이제 집권을 하게 되잖아요. 도쿠가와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어, 도쿠가와 때에는 천주교를 엄청 탄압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 고니시는 자살도 못하고 그 참수된다고 그래요. 자살을 금지하는 천주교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그 이때에 어, 고니시는 이제 죽음을 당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 천주교에 대해서 굉장히 박해를 하게 됩니다..